일 층 일 번에 순대국밥을 먹고 현금. 자, 영업이 끝나면 이 테이블이 어, 보이는 테이블 화면 오른쪽 위에 X 버튼을 누르고 여기 영업 마감 버튼이 있습니다. 영업 마감을 누르고 제일 처음에 비밀번호가 구 네 개였죠. 그러면 자, 여기에 어, 영업 준비금, 우리 영업 어, 준비를 할 때 잔돈을 넣어놨었죠. 이 준비금하고 어, 현금 매출액을 합친 십팔만 구천오백 원이 어, 금전함에 있어야 되겠죠.
구독, 좋아요.
자, 왼쪽 화면에서 현재 돈통에 있는 금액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누르고 숫자 하나, 오만 원짜리 한 장, 만 원짜리 뭐 열 장, 그리고 오천 원짜리. 그러면 이 합계 금액이 현재 돈통에 있는 금액입니다. 자, 우리가 어, 돈통에 십팔만 구천오백 원이 있어야 되는데 어, 돈통에 이십오만 원이 있다고 입력을 하니까 지금 안 맞죠. 여기서 그러면 십육만 원. 돈통에 어, 금전함에 있어야 될 금액과 현재 돈통에 있는 금액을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확인. 그러면 이 영업 마감 리포트가 생성이 되고 어, 마감 영수, 영수증이 출력됩니다. 그러면 오른쪽 위에 X를 누르고 어, 포스기를 종료하면 되겠죠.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스마트하게 신청하는 방법. 카톡 친구 검색에 예스카드를 검색하면 채널에 광주에는 예스카드단말기 엠포스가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바로 상담도 가능하고 여기를 누르면 저희 채널을 추가합니다. 제일 빠른 방법 공일공 삼육삼구 오이칠구.
광주에는 예스카드단말기 앤 포스가 있습니다.